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오늘 같은 날씨가 일 년 내내 지속되면 얼마나 행복할까. 근데 그것도 있잖아요, 여러분. 내가 뭐 어디서 주워 들은 건데, 메기 효과인가? 메기 효과라고, 과거 냉장 시절이 없었던 시절 북유럽의 어부들은 청어를 어떻게 하면 폐사하지 않고 싱싱하게 운반할지 고민하고 있었다. 청어가 들어있는 수조 속에 청어의 천적, 메기를 넣었던 것. 메기 효과를 근거로 근성론, 정신론을 <laughs> 내세우며 스트레스를 미화하고 약자에 대한 강자의 억압을 정당화? 이것, 이것도 좀 선 넘었지. 이건 아닙니다, 제가. 예. 사계절이 뚜렷한 곳에 나라들이 부강한 까닭. 인간은 편안하면 금방 그 편안함에 길들여지게 되고 편안함에 점차 익숙해지면서 게으름이 자리 잡게 되는 것이다. 음, 메기 효과라는 것이 바로 이런 인간사의 증명이 될 것이다. 근데 이 사람 너무 말, 그 워딩이 센 게 약간 아까 그 여기서 봤던 근성론, 정신론을 내세우며 스트레스를 미화하고 약자에 대한 강자의 억압을 정당화하는 듯한 그런 느낌인데, 이분은? 내가 지금 이 꿀통이 있어가지고 파밍을 열심히 안 하려고 하거든요? 이걸 안 팔기로 다짐했으면서 마음 깊숙한 곳에는 아유, 파산하면 이거 팔면 되지 라는 생각이 자, 자리 잡고 있단 말이야. 꿀통 지우는 판단 어떤데? 열심히 살지 않을까? 메기 효과로 인해 메기 한 마리를 푸는 거지. 이건 못하겠어. 어. 아, 몰라. 난 그냥 편안하게 살다 뒤질래. 어, 갑자기 왜 뭐 발작을 하지? 걸어다닐 때? 이거 봐. 왜 이래 얘? 이거 봐, 이거 봐. 들썩 봤어요 방금? 원래 레이저가 더 좋긴 하거든요? 제, 제 기준으로는. 근데 부두가 더 싸가지고. 있다, 있다, 있다. 가동에 있네. 이 총소리 아니었는데? 아, 씨발! 하나 잡았고. 아니, 유견장이야, 유탄 이거. 상당히 위험하다, 지금. 보낸 무섭다. 아, 이거 유탄이라 푸시하면 죽잖아. 어떻게 해야 됨, 이럴 때?
배율 플레이 해야겠다. 뭐야 저거. 하나 잡았고. 더러운 유탄 놈들. 내가 더 더럽게 해주지. 택시 있네? 여기서 택시를 부른다면 피킹하지 않을까? 아 씨발 택시비가 없네. 아 병. 하... 위에네? 삼 층? 아직도 삼 층에 있었네. 계단 하나. 아, 두 명 더 있는데 얘네? 둘 더 있네. 수류탄? 야 좋다. 뭐야 scav야? 이 층 scav 같은데? 이 층 scav네? 삼 층이구나 그러면. 몰라 씨발 달려. 씨발 이 층이었네. 에? 어떻게 된 일임? 이해할 수가 없네. 씨부랄 거. 얘인 거 같은데. 맞네. 아 scav한테 <laughs> 사이가이 같구나 이 녀석. 유탄 맛있고. 아스발이었구나. 티비면 챙길만한데 간성비로다가 끝났네 이러면. 사인큐였나? 삼인큐? 아 사인큐구나. 근데 중간에 여기 내가 잡은 애 아닌 게 사, 그냥 사망함으로 되어 있음. 얘가 얘거든요? 얘, 얘가 유탄사수였구나. 뭐지? 설마 자기 유탄에 죽은 건가? 자기 유탄에 죽으면 그냥 사망함으로 뜨지 않음? 와. <laughs> 따봉!
Check him.
<laughs> 존내 즐겁네. 야, 뭐야 이거 내구도 왜 이래. <laughs> 아이고 연속들 뭐 어디까지 빨아 쓰는 거야? 어? 네, 마냥 웃음만은, 웃을 수만은 없는 이 친구가 제일 용감했어 근데, 그치? 클리어를 나와? 역시 개중의 왕이라고 사십오 렙 <laughs> 리더 나판 육 클까지 깔끔하게 황라치 원탭으로 보내드렸습니다. 좋았다. 자, 이러면은 티비 방탄판 남아있으니까 이렇게 오클 사이드도 챙겨주시고, 요렇게 요렇게 아니다, 이거를 보험치고 그냥 황라치 껴? 자, 이러면 scav 시체 다 털어가지고 택시비 마련해서 택시 타고 나간다는 마인드. 팔백 원. 아, 나동 털고 편의점 건물까지 털 생각 해야겠는데. 편의점 털어. 천칠백 원, 이천오백 원 됐고. 여기 금고 하나였나 원래? 나동 갔다 와야겠네. 야, 여기 밥 많다. 기숙사에서 밥 필요하면 여기 오면 되겠네. 스카루. 투손카드 먹어. 삼천오백 원? 아, 애매한데 삼천오백 원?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제발 천 루블만 더 있으면 될 것 같은데. 그렇지! 말하는 대로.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아니, 나 그렇게 막 망나니처럼 살지 않았는데? 육해부 할 때. 어느 정도 그 사회가 정한 선은 지키면. 까마귀 죽여. 저거 날아가는 새 맞췄을 때 딱 죽는 그런 거 있었으면 좋겠다, 그지? 이런 거. 멀리 있는 건 좀 리드 샷 같은 거 연습도 할 겸 해서, 그지? 아니면은 리드 샷으로 맞춘 다음에 떨어지는 까마귀 시체 가죽 벗겨갖고 예거한테 줘야 되는 퀘스트라던가. 누나 hi. 어, 내가 제일 좋아하는 최애 누나 없다. 여기도 없네. 누나 어딨어? 여기도 없네. 여기도 없네.
아이샤! 아. 하이앗! 아! 하이앗! 아, 야, 이거 안 되냐? 응! 어, 오케이. 아, 쉽네. 별거 없네.
Found an exit. Time to extract.
따봉!